예, 말씀하이소.
안녕하십니까. 저는 CNC테크 조동주라고 합니다. 저희가 그 고지유대 방제기 뉴 파워킬을 개발했는데요. 기존의 삼각도로에서 바람 방향을 그대로 전달을 해서 높이 올라가기도 했는데, 요즘은 농가에서 고밀식을 많이 선호하고 권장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 다시 추가적으로 하이 파워킬을 개발했습니다. 지금 날씨가 비가 오고 또 햇빛이 강렬할 때는 탄저나 갈반, 응애가 안 올 수가 없어요. 어느 농가든. 근데 이 탄저나 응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새순에 약이 흠뻑 묻어줘야 예방이 되는 거지, 기존에 SSE만 가지고 살포했을 때는 위에 고지에 묻어주지, 약이 묻지 않기 때문에 아무 효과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위에 새순에 약이 묻으려면 이만큼 고지가 높아져야 이게 노즐이 전달이 쉬운 거지, 기존의 방식 가지고 아무리 RPM만 돌리고 세게 해도 이게 분사량이 올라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하이 파워킬을 새로 개발해 가지고 기존의 SS 파워킬에 바로 설치할 수 있게끔, 누구나 설치할 수 있게끔 따로 개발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연을 하고 약을 해봤는데 결과적으로는 농가도 만족하고 저희도 만족하고 하다 보면 입소문 나서 많이 홍보가 되고 많이 보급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잠깐 찍어 봅니다. 이거 보시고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잠깐. 사장님, 그러면, 자, 요 세트는 일단 가격이 어떻게 되죠?
가격은 저희가 이게 세트로 했을 때 설치비가 120만원 하고, 만약에 위에 쪽만 설치를 한다면 저희가 60만원 하고, 아니면 그냥 택배로 보내주고 농가가 자가 설치한다면 저희가 50만원에 이렇게 택배로 보내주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자가 설치하기 어렵지 싶은데. <laughs>
이게 자가가 어려울 때는 이제 저희가 가서 어차피 경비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으니까 하고, 만약에 이제 여러 명 같이 단체로 하신다면 뭐 50만 원에 해서 이렇게 설치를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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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체로 하시면 되겠다, 그지? 자, 그리고 사장님, 저 옛날에, 제 사장님 노즐 제일 처음에 썼었는데, 옛날에 막힘 현상이 많았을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해결했습니까?
지금은 이 노즐에 우리가 세트로 이걸 개발한 건데요.
예.
여기에 파워젯 노즐에 안에 망을 집어넣어 가지고 이제는 망을 해서 이 막힘 현상을 했고, 만약에 혹시 막혔을 때는 이거 돌리면 그대로 풀어지니까 청소하기도 바로 간단하게끔 저희가 고안을 했습니다.
막힐 염려는 없다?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기존의 이태리 노즐은 이게 돌아가면서 달리면서 이렇게 흔들릴 경우가 있는데, 저희 노즐은 이제 스프링 장치를 해서 딱 고정해서 그 위치까지만 돌아가게끔 했기 때문에 기존의 다른 노즐보다는 저희 노즐이 지금 효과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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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관심 있으신 분은 뭐 제가 자막에 사장님 전화번호, 아, 여기도 있네. 요 전화번호 있으니까 하셔서 한번 뭐 설치해 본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